오늘도 시월 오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사는 것이 인생의 정말로 귀하고 가치 있게 사는 그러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평생을 바쳐 추구하는 인생의 가치는 무엇입니까? 새벽에 너무 어려운 질문 드려서 죄송합니다. 좀 쉽게 쉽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앞에 단어가 쓰여진 카드를 쫙 펼쳐 놓으시고 가장 마음에 드는 것 하나를 선택하라 하신다면 여러분은 무엇라고 쓰여진 카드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돈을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돈이면 참 좋잖아요. 돈이면은 웬만하면 다 할 수 있잖아요. 만석구는 만 가지 근심이고 천석구는 천 가지 근심인 것을 알고도 돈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마 저도 돈이라고 하는 카드를 계속 힐끔힐끔 쳐다보고 갈등을 할 듯합니다. 돈보다 더 귀한 것이 있음을 알고서도 계속 돈에 눈이 가고 손을 뻗어서 돈을 짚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마치 중국집에 가면은 짜장면과 짬뽕 중에서 갈등하듯이 돈과 뭔가를 놓고서 갈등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도 아마 저와 비슷한 마음이 되지 않을까요? 뭔가 중요한 것이 있는데, 정말로 가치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것을 짓고 싶지만 자꾸 돈에 눈이 가는 우리 마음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돈과 경쟁하는 카드가 무엇입니까? 저는 확실한 경쟁력 있는 카드를 한 장 가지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보니까요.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저는 이 평강, 평안, 평화, 화평, 돈에 눈이 가면서도 결국은 이 평강을 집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즉 지혜가 평강을 준다는 말입니다. 지혜를 지킬 때 이십삼 절 말씀에도 보니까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길이 평안한 길로 가는 것, 지혜를 지킬 때입니다. 중국집에서 갈등하다 결국은 짬뽕을 시키듯이 저는 갈등을 하다가 평안을 선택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돈과 갈등하다가 어떤 것을 선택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궁금합니다. 여러분, 지혜는요, 평안을 주는 힘입니다. 돈은 수단이고 평안은 목적입니다. 즉, 돈은 평안을 얻는데 많은 수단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돈을 목적으로 삼는 인생은 결국은 돈, 돈 하다가 돌아버립니다. 남는 게 없습니다. 돈은요, 다 삼켜버립니다. 돈이 우리를 불태운다니까요. 우리를 삼켜버린다니까요. 그래서 평안이라는 목적이 분명하잖아요. 그럼 돈이 조금 부족해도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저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가득하시고 여러분의 가정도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화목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팔복이에요. 팔복이에요. 그만큼 평안의 복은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평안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천사가 노래했죠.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평화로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평안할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부활 신앙에서 얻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평안과는 다릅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는 환경과 조건을 초월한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우리를 장수와 부귀의 복도 누리게 할 수 있으나 그 길이 즐겁고 평강일 때 더 소중한 것입니다.
즐거움과 평안이 없는 장수와 재물이 좋을까요? 아니요. 아마도 재앙 같을 것입니다. 평강이 없으면요, 밥맛도 없습니다. 그 귀여운 손자도 이뻐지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단풍을 봐도 기뻐할 줄 모릅니다. 마음의 평강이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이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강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오늘 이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평강이 있는 사람은 이십사 절에 복이 있습니다. 시작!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잠이 달리로다. 아멘. 여러분, 누울 때마다 단잠을 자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평강의 선물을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누웠는데 잠 못 자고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이 근심 저 근심 저 걱정 이 걱정 하느라고 누워도 눈만 아프고 잠은 자야 되는데 잠은 오지 않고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밤에 깊은 잠 잘 주무시고 깨어 새벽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고 아, 또 아침에 들어가서 한 잠 푹 주무시고 아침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께서는 누우시면 단잠을 자시는 평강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우리의 인생이 평안하고 날마다 단잠을 주시는 주무시는 행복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